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지난해 막바지 안 좋았던 몸 이제 훌훌 나아져서 구독자 여러분들 매일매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도 목 상태는 조금 좋지 않은데요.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코땡 변이가 공포스럽게 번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다행히 저는 코땡은 아니었고요. 이제 중국 여행자들이 이 워싱턴에도 속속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게인 2020년 되면 정말 큰일입니다. 어쨌든 우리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고 행복해지자는 소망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새해 들어서면서 공화당이 장악한 연방 하원이 본격적으로 할 일을 찾아 할 것 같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바이든에 대한 심판입니다. 중간선거 처참하게 깨지지 않았다는 핑계로 대통령을 조롱하고 언론에 마치 승자처럼 묘사된 바이든인데요. 이제 줄줄이 사탕처럼 깨질 일만 남았습니다. 공화당은 우선 연방수사국 등 정부기관의 여론조작 등 직권남용 의혹을 파헤치겠다며 하원 차원의 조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FBI와 법무부 등에 대한 조사를 통해 바이든과 그의 아들 사냥꾼 바이든과 관련한 의혹을 정조준해 전방위적 공세를 펼치려는 모양새입니다. 아니, 그 자체로도 좌파들의 치떨리는 언론 공작에 쐐기를 박겠다는 것이죠. 이 같은 공화당의 특별소위 설치 추진 계획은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가 지난달 초 공개한 이른바 트위터 파일이 주요 배경이 됐습니다. 작년 머스크는 FBI가 트위터 임원진과 정기적으로 회의를 하면서 사소한 풍작을 마저 거짓 정보라며 조처를 압박하고 사용자 개인정보를 요구해왔다는 의혹을 제기하는 자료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영원히 가려졌을 뻔한 좌파와 바이든의 천인공노할 언론 공작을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트위터를 통째로 사버려 낱낱이 공개하며 열일하고 있는 머스크인데요. 계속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이런 행동이 정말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트위터 파일, 좌파들의 머스크에게 이를 갈고 망하게 하려고 작정할 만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공화당은 하원 법사위원회 산하의 연방정부 무기화 특별소위원회를 설치하는 방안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특별소위의 주된 조사 대상은 FBI와 법무부, 미국 내 정보기관 등의 여론조작 등 정치 개입 의혹이 될 전망입니다. 이에 더해서 바이든 행정부가 작년 상반기 국토안보부 산하에 설치했다가 검열 논란이 일자 몇 주 만에 해체한 거짓정보위원회 Disinformation Board와 관련한 문제도 살펴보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거짓정보위원회 기억나십니까? 이슈 이수다에서도 몇 차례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아무튼 이런 공화당의 압박은 차기 하원의장으로 유력한 케빈 매카시 원내대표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원내대표를 놓고 공화당이 분열하는 양상이라 안타까운데요. 이 이슈를 통해서 공화당을 결집시키려는 포석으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매카시 원내대표는 최근 하원 법사위원장과 정부 감독개혁위원장으로 각각 내정된 짐 조던 의원과 제임스 코머 의원을 만나 관련 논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연방 하원이 겨냥하는 궁극적인 대상은 바이든과 헌터 바이든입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2020년 대선 투표일을 3주 앞둔 시점에 뉴욕포스트가 단독 보도한 헌터의 부정부패 의혹 관련 기사가 큰 반향 없이 묻히는 과정에 FBI가 관여했다는 주장이 이제는 거의 정설로 밝혀지고 있는데요. 트럼프 정권이 2020년에 FBI가 어떻게, 아니 도대체 왜 바이든을 돕는 언론 공작질에 가담했는지, 이건 정말 반역죄로 다스려야 하는 것 아닙니까? 당시 뉴욕 포스트는 입수한 헌터의 노트북을 근거로 사냥꾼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마약을 흡입하면서 신원미상의 여성과 성행위를 하는 영상을 보여줬고, 사냥꾼과 우크라이나 기업의 유착관계를 입증할 이메일 등이 발견됐다고 낱낱이 보도했었습니다. 그러나 트위터와 페이스북 등은 진위가 불명확하다는 이유로 해당 기사의 공유를 제한했는데요. 그 이유는 문제의 노트북을 실제로 입수한 FBI가 조사 결과를 축소, 은폐했기 때문입니다. 뭐 그뿐입니까? 러시아 게이트도 언론 공작이 자행된 대표적 게이트 사건이죠. 2016년 대선에서 당시 공화당 후보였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리하는 과정에서 러시아가 개입했을 수 있다고 FBI가 수사를 진행했었는데요. 이게 사기이고 공작이었다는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월스트리트저널 칼럼니스트 킴벌리 슈트라셀은 지난달 29일 기고문에서 공화당의 특별소위 구성 추진 관련 동향을 전한 적이 있는데요. 그는 FBI의 러시아 게이트와 관련한 추악한 거짓말과 사냥꾼의 노트북 관련 기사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려 한 시도 등과 관련해 아직도 찾아내야 할 것이 많다고 적었습니다. 그는 트위터가 사냥꾼과 관련된 뉴욕포스트 기사 공유를 제한하는 과정에서 FBI와 트위터가 놀랄 정도로 친밀한 모습을 보였다고 강조했는데요. 고구마 줄기가 어디까지 줄줄이 연결됐는지 정말 제대로 공화당 하원 특별소위가 일해야 할 것 같습니다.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손녀를 보시게 생기셨는데요.
뭔 소리냐고요? 바로 사냥꾼 바이든이 스트리퍼 여성과 낳은 사생아가 바이든이라는 성씨를 받게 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그 스트리퍼 여성은 친자 확인까지 다 끝난 4살짜리 여자아이의 엄마인 전직 스트리퍼 룬던 로버츠인데요. 그녀는 법원에 바이든이라는 성씨를 되찾아 이 집안 사람으로서 수혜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라는 청구 소송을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냥꾼 측이 시도한 딸의 존재를 덮어두려고 그동안 제기했던 수많은 가처분 신청과 보호 신청 때문에 넌덜머리가 날 지경이다라며 이제 딸 아이에게 자신의 아빠 성을 되찾아줘 당당히 집안 핏줄로 행동하고 권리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법원이 판단해달라고 했습니다. 헌터는 처음에 로버츠를 만난 기억이 없다고 주장했었는데요. 나중에 DNA 검사를 통해서 친딸임이 입증된 다음에 법원은 자녀에게 양육비 지불을 명령받았었습니다. 그녀의 바이든 성 변경 요청, 그것은 재벌집 막내 아들이 아니라 바이든집 막내 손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이 여성의 의도가 뻔하고 애비가 아주 인간 말종이라는 사실은 아이에게도 좀 창피할 것 같은데 어쨌든 대통령의 손녀로서 살아가려고 작정한 것 같습니다. 2023년 첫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꾹꾹, 구독 안 하신 분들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